Hi there, my name is Charles Lee. I'm a linguist and writer. 언어학자 저술가 Charles Lee입니다. 오늘은 중국어 어순에서 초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그동안 영어를 종이책 뭐 이북 해가지고 한 25권을 냈고, 중국어 책을 이번에 한 4권 정도 내는데, 중국어 책도 한 25권 정도 더 이상 낼 생각입니다. 자, 중국어를 여러분들이 하시게 되면은 상당히 뭐가 뭔지 잘 모를 거예요. 처음 시작하시면은. 그러니까 이게 오늘 하는 것은 중국어 어순, 중국어 어순 초급, 중국어 문어 오형식, 뭐 니혼고노 다메노 이거 한 일본어 한 거고, 이게 이제 이 중에서 중국어 어순 초급 중에서 이제 일부를 설명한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중국어를 하시게 되면은 이제 초급이기 때문에 뭐 이제 명사술어문, 형사술어문 뭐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이게 정말 헷갈립니다. 이게 영어를 공부할 때는 전혀 없던 저기 용어거든요. 사역구문은 뭐 있을 수도 있었죠. 뭐 그런데 이런 문들이 전혀 들어보지 못한 구문이라 헷갈리는데, 이런 게 전혀 알지 못해도 중국어 어순을 끝내는 방법을 제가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개발한 것을 소개하고 간단한 문장을 어떻게 하는 건지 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 책들을 읽어보셨다면, 영어 책들을 읽어보셨다면 영어의 순서가 한 가지 순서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그 한 가지 순서로 하면은 영어의 순서 다 끝나요. 그게 이제 예외나 도치를 제외하고는 한 가지 순서로 다 끝나는데, 영어와 중국어가 아주 비슷한 점도 있지만 다른 점도 있습니다. 비슷한 점을 말해보라 보면은 가장 비슷한 점은 단어를 배열해가지고 그것을 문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게 정말 비슷한 거죠. 근데 이제 영어의 경우는 제가 이렇게 설명을 했죠. 영어의 문은 1, 2, 3, 4, 5, 7, 7가지 순서로 된다고 그랬어요. 2번은 주어고 3번은 동사고 이렇게 해서 이 순서로 배열해야만 영어의 문이 상대방한테 의미 전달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아무렇게나 단어를 배열하면은 영어가 안 되는 거죠. 중국어를 해보면은 영어와 다르게 조사가 있어요. 또 이제 다르게 설명하는 부분도 많이 있는데, 여튼 조사가 가장 다른 부분이에요. 그 조사는 이제 중국어에서는 8번 순서에 들어가기도 하는데, 동사 뒤에 들어가기도 해요. 여튼 이제 그것은 이제 나중에 설명하기로 하고, 오늘은 간단한 것을 해보겠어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한 것을 해보겠는데, 오늘 형용사술어문을 가지고 설명을 해보겠어요. 형용사술어문, 명사술어문. 근데 이제, 그녀는 예쁘다. 그러면은 영어로는 she's pretty 하죠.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은 영어의 경우는 주어 동사의 보어가 돼 있죠. 근데 이런 경우는 우리나라 말은 보면은 예쁘다가, 응? 그녀는 예쁘다에 동사가 있을 것 같아도 동사가 없습니다. 동사가 없어요. 그럼 다가 동사지 않느냐고 생각하는데 다른 동사가 아니에요. 이 문은 한국어 문도 동사가 없는 겁니다. 그 중국어 문을 보면은 다, 한漂亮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이제 이 예쁘다에 해당되는 거, 이漂亮 해당되는 것은 형용사예요. 그럼 동사가 很이냐? 동사는 很이 아니에요. 很은 단지 漂亮이 술어가 되기 위해서 그냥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중국어도 이 형용사 문에 있어서는 이 동사가 없는 거예요. 형용사 술어문이라는 것은 이 술어 예쁘다, 漂亮에 해당되는 것이 형용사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술어문이 형용사 술어문이 되는 겁니다. 자, 보면은 중국어에 그러면은 她가 이게 주죠. 다 2분 주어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漂亮 이것이 형용사의 술어예요. 6번. 한국에서는 6, 중국어에서는 목적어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문법을 바꿨어요. 형용사 술어 이런 거 전혀 배우지 않고도 이제 중국어를 마스터할 수 있게끔 6번이에요. 자, 이것도 저기 영어로 하면은 프리티가 6번이잖아요. 보어잖아요. 그래서 6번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很은 이것은 漂亮에 들어가는 거니까 검정 퍼즐로 이렇게 했어요. 그럼 여기 보면은 3번에 해당되는 동사가 없어요. 동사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 영어의 경우는 동사가 있어요. 한국어도 똑같이 중국어 같이 동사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예쁘다가 그러면은 선생님 예쁘다는 다가 들어있으니까 동사 같기도 한데요. 이게 왜 형용사라고 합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어요. 우리가 한국어가 모국어라고 전부 다 문법을 잘하는 거 아니에요. 문법 배워야만 잘할 수 있는 거예요. 문법을 안 배우고도 깨우칠 수가 있죠. 그런데 그것은 엄청난 시간이 걸립니다. 문법을 만들어 놓은 이유는 문법을 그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예쁘다를 보면은 간단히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 방법, 뭐, 명사를 찾는다, 동사를 찾는다, 형용사를 찾는다, 이럴 때 간단히 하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형용사를 한다고 형용, 그래서 형용하는 것이 형용사다. 이렇게 하면은 평생 공부를 해봤자 진전이 안 됩니다. 한 개 언어도 끝내기 전에 꼴까당 합니다. 제가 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이건 전부 다 제 영어를 가리키는 영어 책에 다 나와 있는 겁니다. 자, 예쁘다는 예쁜이 돼요. 예쁜. 예쁜이 되기 때문에 니은이 붙어 있는 것은 형용사나 한국어의 형용사나 동사도 붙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다 니은다를 붙여봐요. 니은다. 니은다는 안 되죠. 예쁜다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니은만 붙이고 니은다가 안 되는 것은 형용사입니다. 그럼 선생님, 니은다는 왜 붙여봅니까? 니은다. 그럼 이 니은다가 붙어가지고 말이 되는 것은 한국어는 동사예요. 동사. 그러니까 여기다 예쁜이 되고 예쁜다가 안 되니까 이것은 형용사에 해당되는 겁니다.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들어보시면은 이게 기가 막힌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쉽죠? 주가 붙어 있고 漂亮 형용사가 붙어 있는데 이것이 2번, 6번이다. 그런데 이걸 복잡하게 형용사 술어문 이렇게 적어놨어요. 응? 적을 필요가 없겠죠. 2번, 6번이면 끝나니까. 자, 그 다음에 해보세요. 그녀는 예쁘지 않다고 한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she's not pretty. 그죠? 그럼 얘가 동사가 붙어 있어요. 이것도 동사가 붙어 있습니다. 한국어는 뭐 동사가 안 붙어 있어요. 똑같아요. 중국어 동사가 안 붙어 있어요. 그냥 不만 들어가 있어요. 우리나라 불만 들어가 있어요. 불 또는 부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하게 되면은 이거 붙어 있는 거죠. 이 응? 수식어가 붙어 있고 2번, 6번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이제 중국어가 漂亮이 항상 不만 붙여가지고 뭐 저기 이렇게 부정을 하는 거냐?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제가 이제 간단한 것을 설명을 해드리니까 이거 그냥 부모처럼 있지 전혀 아닙니다. 자, 다음 설명을 해보겠어요. 이번에는 그런 선생님이다 해보세요. 그런 선생님이다. 그러면은 이 선생님이다 하면 이게 동사가 있을 것 같아요? 동사. 그러면은 저기 먼저 영어를 보죠. He's a teacher 하면은 is가 이거 동사인지 여러분 아시죠? 그렇죠? 그러면은 한국어는 선생님이다의 동사가 어디 있어요? 이다죠, 동사? 이다가 동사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동사 아니에요. 이다는 이거 선생님이 명사이기 때문에 명사에 따른 조사예요. 야, 이걸 저기 동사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동사라고 하고 저기 적은 책도 저기 판매되어 있는 거 같아요. 서점에 있는 거 봤는데 틀린 설명입니다. 엉터리 설명이에요. 엉터리 설명. 한국어를 좀 더 하고 해야 돼요. 선생님, 명사에 붙은 것은 조사입니다. 조사. 조사. 그래서 한국어는 이것도 동사가 없는 겁니다. 그럼 영어는 동사가 있어요. He is a teacher 에서 동사가 있잖아요. 그렇죠? 내려와 버렸네. 오케이. 자, 이렇게.
그러면 중국어는 어떨까요? 중국어는 여기서 他, 이게서 2번 주어죠. 동사가 是이야, 동사. 동사 쓰니까 3번에 넣었죠. 그 다음에 老师 하면 이것이 선생님. 그렇죠. 비동사의 그 다음에 나온 것은 영어에서 보니까 6번 넣었죠. 그 다음에 일명, 이것은 여기다가 수식어니까 넣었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 명사 술어문이라는 걸 알 필요가 없어요. 이거 보면은 그런 선생님이다 하면은 한국어에 이게 명사가 들어가 있는 거, 동사가 없는면은 중국어에서는 영어같이 비동사를 넣으면 돼요. 비동사 넣으면 끝입니다. 자, 아셨죠? 자, 아니다. 아니다 하면은 똑같아요. 不是 하면 돼요. 不是. 不是. 오케이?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연습 문제 해보겠습니다. 그는 한국인이다. 그는 한국인이 아니다. 그는 총명하다. 그는 총명하지 않다. 여기다 이제 명사, 형용사를 찾으면 돼요. 거기다 한국어에다가 집어넣어가지고, 형용사인 경우는 어떻게? 중국어로 비동사가 없다. 명사이면은 비동사가 있다 하면 돼요. 근데 이제 중국어가 이 술어가 명사일 때는 항상 거기 비동사가 있는 건 아니에요. 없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요. 어떻게 생각해요? 중국이 워낙 넓은 땅덩어리가 옛날에도 사람이 많이 살았고 그러기 때문에 옛날에 TV, 라디오가 없은 옛날에는 이게 말이 잘 뭐 문법이라는 걸 누가 만들고 뭐 저걸 그걸 맞췄다 틀렸다 하겠어요. 그러니까 쉽게 쉽게 전쟁통에 도망다니고 그런데 다 맞춰서 안 써요. 그래서 없어졌는지도 몰라요. 자, 오케이. 그럼 쉽게 이해가 될 수 있는 것을 뭐 어떻게 복잡하게 넣어서 쓰느냐, 그렇게 생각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빠진 비동사가 있습니다. 중국어에. 자, 마지막에 이제 저작권 침해입니다. 저작권 침해. 이 연습 문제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해보겠어요. 다음에 할 때는 이걸 더 해보겠어요. 저작권 침해인데, 제가 영어책을 25권 정도 내면서 제 표절, 제 책을이나 뭐 인터넷 상에서 이거 한 것을 표절 저작권 침해한 사람들이 여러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머리는 없고 베끼고 싶어서 또 뭘 하고 싶어서 그럴듯하게 보이고 싶어서 표절하고 저작권 침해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뭐 많이 배웠다고 그래서 또 적게 배웠다고 그래서 그 뭐 안 하는 게 아닙니다. 뭐 한국에서 좋은 대학교 나오고 대학원 나오고 외국에서 박사 받았다고는 그런 사람, 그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런 것이라고 해야죠. 물건이라고. 그건 그 인간상 자기 자신을 응? 물건을 상태로 돌려놓는 그런 사람들한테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도 없으니까 그런 것들도 있습니다.
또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베껴가지고 제 책에 있는 것을 베껴가지고 인터넷 넣고 장사하고 있어. 무슨 장사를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마 책을 만들어가지고 그걸 내 걸 또 베껴가지고 책을 만들어서 프랜차이즈 뭐 업체에다 공급한 것 같아요. 나중에 들통 나면은 다 저기 완전히 그 묵사발 만듭니다. 그 사람 이름은 저기 성이 온이라고 온. 그래서 그 사람한테 전화를 했어요, 내가. Charles Lee 아냐고. 그 Charles Lee 제일 처음에는 엉겁결에 그냥 안다고 그랬어요. 안다고 그랬는데 한 30초나 됐을까? Charles Lee 모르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결국은 그 사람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안 하겠다고 했어요. 인터넷에서 내렸습니다. 그 사람 녹음 테이프 가지고 있습니다. 녹음된 거 가지고 있어요. 언젠가는 내가 저기 그 형사소송할 때는 그까지 증거까지 내가지고 아니 감옥에 넣어버리겠어요. 또 한 사람 있어요. 또 아니 한두 사람 아닌데 제가 접촉한 사람 여러 사람입니다. 또 한 사람, 이 사람은 내가 형사소송을 했어요. 이 사람은 첫 번째 책을 낼 때도 내 책 여기저기 베껴가지고 인터넷에 해가지고 또 책을 냈어요. 그러지 말라고 그랬는데도 또 다른 데서 또 베껴가지고 또 책을 냈어요. 이 사람 가만두면 안 되죠. 그래서 제가 관악경찰서에다 지능수사과인가 여하튼 제가 형사고소를 했습니다. 형사를 고소를 했는데 형사고소를 하기 전에 제가 이야기를 했죠. 이메일을 보내가지고 당신 그렇게 하지 말고 표절했으면 표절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잘못했다고 해라. 이 사람은 이메일로 답장을 장황하게 보냈어요. 나는 뭐 여러 번 보냈는데 장황하게 보내가지고 자기는 절대로 한국 책 보질 않는답니다. 또 자기 머리에서 나왔고 또 어떤 것은 내가 오히려 외국의 책을 보고 베꼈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또 자기는 책을 많이 봤는데 자기만큼 봤으면은 이야기를 해보라고 그래요. 너무나 황당을 해서 그 사람 저기 어디 공과대학 나왔다고 자기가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나는 그래도 외국 영어를 배우는 데서 응용 언어과, 교육 언어과 대학원 나오고 또 영어 교육학 대학원 나오고 외국에서 영어권에서 10여 년을 살고 한국에 있을 때도 거의 영어가 필요한 직장에서 살았고, 근데 이 사람이 자기가 나보다 나한테 영어책 많이 봤으면 이야기해버려요. 딱 그 사람 그 경력 적지도 못하더라고요. 그 경력, 뭐 학력 적지도 못해.
경력 보니까 참고서 뭐 정도 읽을 정도 수준이더라고 보니까. 그런데 내한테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 사람 저기 관악경찰서에 했더니 보통 사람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무슨 영어 뭐 이런 것에 저작권이 있느냐 그렇게 생각을 보통 해요. 그런데 아닙니다. 제 책 25권 또 뭐 중국어 책 낸 것 80% 90% 이상은 전부 다 저작권이 있는 겁니다. 10%는 뭐냐? 주어, 동사. 이건 내가 하지 않았어요. 그거 한 10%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수사를 의뢰를 했는데 수사관이 전화로만 내한테 뭐 물어보고 뭐 아니라고 그러는데 뭐 맞냐 뭐 틀리냐 뭐 이야기를 하고 뭐 진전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이 사람한테, 이 수사관한테 대질신문을 해달라고 그랬어요. 그 대질신문을 하도록 그 사람이 나왔어요. 근데 물어보니 이 사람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기억이 안 납니다. 기억이 안 난대요. 자기가 무슨 책을 읽었는데 기억이 안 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 책에다 적은 것을 가지고. 그 책에 적은 것도 웃기는 이야기예요. 코미디감입니다. 내가 나중에 이야기를 할 텐데 벌써 뭐 인터넷에 적어놓은 것도 있는데 코미디감이에요. 기억이 안 난대요. 자기가 읽은 책 뭔지 어디서 읽었는지. 또 다른 것도 읽어보면은 다른 것도 물어보면은 뭐 간단히 이야기하고 대답을 안 해요. 길게. 그래서 내가 수사한테 그랬어요. 내가 직접 질문하겠습니다. 그 사람 수사관이 물어보더라고요. 질문을 하겠다는데 대답하겠습니까? 그 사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얼마나 똥줄이 탔는지 대답 안 하겠습니다. 대답 안 하겠대요. 또 그 사람은 내가 다른 외국에 있는 책을 뭐 인터넷에 베꼈다고 주장을 하는데 내가 그랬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은 전혀 다른 교육법이다. 전혀 다른 방법이다. 그 사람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대답 입 다물고 아무 말도 안 합니다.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 수사관 옆에는 변호사를 하다가 들어온 특채된 그 경찰관이 같이 입회를 했어요. 왜 그러냐면 저작권이 상당히 그 민감한 문제고 그 뭐 다루기가 힘들기 때문에 변호사가 입회를 했습니다. 결국 어떻게 했는 줄 아세요? 그 경찰로 넘기기로 했어요. 검찰로 기록을. 서류를 넘기기로 했다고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다른 사람도 여러 사람이에요. 그 사람들 내가 또 이야기해요. 이 사람 그 성은 황씨예요. 황씨. 황씨. 책을 읽을 때는 황에다가 뭐 영어 이름을 해가지고 뭐 하고 있는데 황씨라고. 이 사람 말고도 여러 사람이에요. 배운 사람 못 배운 사람 구별이 안 가고 다 똑같습니다. 뭐 출판사나 출판사 아닌 거나. 어?
새해에는 출판사, 저자, 또 고소할 사람이 있습니다. 형사고소를 하겠어요. 형사고소. 이 사람들 생각에는 이럴 거예요. 내 머리에서 나왔다 그러면은 뭐 누가 알겠어요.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이 사람처럼 황 씨처럼 잡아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실 것 같습니까? 제가 이렇게 화를 내는 데는 이게 한두 사람이 이러는 건 아니기 때문입니다. 또 있어요. 제가 말하면 길어지니까 또 다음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 저작권 침해. 이 중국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어 제가 이게 적은 그 내용이랄지 뭐 이렇게 교육법이랄지 이런 것은 중국어 역사상 없는 방법이에요. 저도 책 보고 인터넷 다 뒤져봅니다. 없는 방법이에요. 중국어가 한국 한반도에 들어온 지가 한 100여 년, 기원전 100여 년 전에 들어왔어요. 그런데 중국어는 벌써 기원전 3000년 전부터 상용문자로부터 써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까지 그런 방법이, 제가 이런 방법이 없었어요. 또 내가 설명할 방법으로 중국어를 가르친 사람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런 것을 자기가 했다고 이야기를 하면은 내가 금방 모를 것 같습니까? 금방 알아요. 왜 그러냐면 그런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해보면 금방 표시가 나기 때문이에요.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어도 이렇게 속이고 저렇게 속이고 만들어놔도 책 딱 보면은 이거 베꼈나 안 베꼈나 금방 나옵니다. 다른 사람도 있는데 다른 사람은 다음에 이야기를 할게요. 웃기는 이야기, 코미디 같은 그런 말씀. 여러분들 제 이야기 들으면은 뭐 사실 그럴 리가 있겠어요. 그렇게 생각하는데 진짜 그런 일이 있습니다. 황당합니다. 자, 여러분. 방법, 이게 간단한 방법이에요. 여러분, 그 중국어 같이 뭐 이런 거 뭐 알 필요 없습니다. 알 필요 없어요. 또 복잡한 거 문법적 설명 간단하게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런 방법으로 중국어 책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쉬운 방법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Okay, I'll see you later. Alright, bye. Bye now.